광주MBC 라디오 칼럼. 라디오 칼럼은 여러 전문가들의 의견을 통해 한국 사회의 방향과 광주 전남의 미래 비전을 찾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꿈속의 동창회란 주제로 국립나주박물관 박중환 관장과 함께합니다.
우리 사회에는 추억을 떠올리게 하는 여러 모임들이 있습니다. 동창회나 동문회, 향우회 같은 모임들입니다. 추억과 옛정을 나눌 수 있는 향수를 불러일으키는 모임들이지만 이러한 모임들이 늘 참석자들을 행복하게 해주지는 못합니다. 사람들이 모이는 장소에서는 모이는 사람들의 수가 늘어날수록 참석자 한 사람 한 사람의 이야기를 들어주고 그들을 바라보아 줄 수 있는 시간과 공간은 줄어듭니다. 그럼에도 모임을 주도하고 초청하는 사람들은 수십 명, 수백 명의 많은 참석자를 모아야만 성공적인 모임이었다고 생각하는 모순된 신념에 늘 빠져 있습니다. 소란스러운 그곳에서 함께 추억을 떠올리거나 그리웠던 지인들과 깊은 정담을 나누기는 어려운 분위기일 텐데도 말입니다. 커진 동창회는 쉽게 정치화되어 갑니다. 요즘과 같은 선거 계절에는 이러한 모임의 순수한 동기가 유지되기 더 어렵습니다. 모인 사람들 각자의 사업상의 협력 요청이나 집안 대소사에 대한 참가 걱정까지 더해지면 모임 참석에 대한 의욕은 부담으로 바뀝니다. 수많은 사람들을 끌어모아야만 체면이 선다고 생각하는 우리의 결혼식과 장례식 문화도 블랙홀처럼 그 배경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유럽을 비롯한 서구적 관점에서 보면 이는 허영심이고 주변 시선의 노예가 되어 있는 문화입니다. 우리 사회의 많은 사람들이 취미 문화 모임이나 종교단체 모임과 함께 동창회와 같은 연고를 토대로 한 모임을 찾는 이유는 사실 심각한 심리적 필요에서 출발한 것일 수 있습니다. 한국 리서치가 지난 사월 조사한 조사에 따르면 한국인들의 이십육 퍼센트가 자주 혹은 심하게 사회적 고립감과 고독감에 시달리고 있다고 합니다. 국민 네 명 가운데 한 사람이 힘들어하고 있다면 이는 이미 사회적 문제입니다. 고령화와 일 인 가구의 증가, 결혼을 미루는 청년 일 인 분거 가구가 늘어나는 것도 고독 인구를 확산시키고 있습니다.
그렇지 않아도 힘든데 고립감으로 더 고통을 겪는 우리 이웃들이 위로받을 수 있는 피난처 하나를 가꾸기 위해서라도 이 해방 공간을 망치지 않도록 서로가 배려해야 합니다. 모임을 찾는 사람들도 진심으로 행복하기를 원한다면 추억을 회상하고 옛정을 나눌 수 있는 작은 모임들을 지향할 일입니다. 작고 의미 있는 꿈속의 동창회를 그려봅니다.
박중환 관장은 전남 지역 유일의 국립박물관인 국립나주박물관의 개관 업무를 총괄했고 현재 지역민들의 역사에 대한 관심을 높이는 다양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